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포천시 신읍동에 위치한 어, 단지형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점점 가을에서 겨울로 진행되어지는 요즘인데요. 어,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넓은 테라스가 있는 쓰리룸과 포룸 타입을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현장은요, 제가 영상으로도 몇 번 소개를 드렸는데 신읍동에서 포천시청 쪽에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오늘의 이 집이 가장 대안이 되실 수 있는 최저가 현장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늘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호실은요, 포룸 타입의 넓은 뒤쪽에 테라스가 있는 세대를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호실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테라스가 넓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입주금은 삼천에서 사천 정도 필요하신 그런 현장이고요. 금액 자체가 최저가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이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현장 앞쪽에는 넓게 주차장이 일렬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주차 걱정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 외부로 나가실 수 있는 버스 정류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 포천시청, 뭐 대형마트, 근린공원 등 포천 시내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인프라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영상도 저와 같이 함께 바로 출발해 보실게요. 같이 가보시죠. 네, 실내에 들어왔고요. 오늘은 포룸 타입입니다. 넓게 나와 있는 포룸 타입에 뒤쪽으로는 넓은 테라스가 있는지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최저가로 나와 있으니까 오늘의 집도 집중을 해주시고요. 전실부터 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면에는요, 이렇게 짙은 와인색으로 해서 깔끔하게 중문이 여닫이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 키 큰 장 이렇게 세 칸 위아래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열어서 안쪽을 좀 보여드리면요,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수납 공간도 쭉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목이 긴 신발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족분들 많으시더라도 어, 많이 수납이 가능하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쪽도 시트지 마감이 아니고 이렇게 도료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어, 오랫동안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단차 시공되어 있으니까요. 데일리로 신는 신발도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닥 쪽은요, 깔끔하게 포인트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편안하게 공간이 넓어요. 예, 가족분들, 성인 남성들 네다섯 분 서 있어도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도 신발 수납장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예, 편안하게 이용하시라고 이 공간도 어, 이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목이 긴 신발도 여기다가 놓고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벤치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앉아서 신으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먼지탑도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안내 도와드릴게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집은 방 네 개에 욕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쭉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쭉 들어가 보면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이 일체형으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상당히 크고요. 위쪽에 층고도 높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천정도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환기성이라든지 그 시야감, 거리감이 상당히 좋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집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닥은요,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요게 일반 강마루보다도 시공비라든지 느낌이 고급스럽기 때문에 상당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는, 어, 그런 바닥 마감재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앞쪽에 거실 부분부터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 집의 시그니처인 위쪽에 보시면 엘이디 등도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어, 소파 공간은 어, 화이트 컬러로 해서 wainscoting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탠드 또는 벽걸이로 해서 보실 수 있는 대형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보일러 컨트롤러는 각 방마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벽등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고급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고, 요 공간이 여기서 여기까지 공간이 거실, 어, 아트 월 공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쭉 이어져서 요 공간까지 준비가 되기 때문에 널찍하게 소파를 이쪽에다 놓고 이용하셔도 되겠죠? 예, 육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폴리싱 처리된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반대쪽에 알파룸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에 소파, 사 인용 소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고, 이 공간은 티비로 놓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예, 이 공간도 뭐 이렇게 수납 공간이라든지 이런 걸 짜셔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폭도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거든요. 거실 폭은 사천삼백삼십이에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참고로, 어, 이 지금 현장은요, 전 세대가 다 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앞쪽은 여기가 지금 일 층 세대이기 때문에 일 층 세대는 루버 셔터를 다 제공을 해드리고요. 이 층, 삼 층만 올라가셔도 어, 앞쪽에 산뷰가, 산조망이 준비가 되어 있는 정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금액이 이억대 중반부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이 영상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반대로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네, 여기 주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수납 공간도 많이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이쪽 공간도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싱크대 부분은 십일자 동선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사항 체크를 해봐 드리면요. 일단 빌트인을 해서 비스코프 가전라인, 김치 냉장, 냉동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쪽에도 수납 공간을 다 활용하실 수 있고요. 무릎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공간 넓어요. 식탁 충분히 널찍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음식 많이 놓고 식사를 하셔도 되고요. 앞쪽에 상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를 해주셨고 밑에도 하부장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널찍널찍하게 다 마련을 해드렸고 환기창도 와이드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앞쪽에 삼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을 삼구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에 로우 앵글 올리면 히든 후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상당히 널찍널찍하기 때문에 어머님들 설거지 동선, 뭐 식사 동선, 요리하는 동선 다 좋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밥솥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로도 수납 공간 있으니까 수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요. 사각대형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 대면형 오픈형 수전 준비되어 있어요. 티비가 저쪽에 벽걸이 설치가 된다고 하면 여기서 편안하게 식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설거지를 하시면서 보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옆쪽으로 앵글 돌려보면요. 다용도실 들어가는 입구 자체는 이렇게 어, 아쿠아 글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 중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골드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어, 바닥도 포인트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넓어요. 공간 상당히 넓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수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세탁기 워시타워 뒤, 뒤로도 수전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여기도 워시타워도 옵션을 드리니까 빨리 오셔서 예, 요 집 한번 보시기를 바랄게요. 보일러실 겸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이제 넓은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와 같이 지금 한번 바로 나가 볼게요. 뒤쪽은 이렇게 어, 숲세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이렇게 어, 방부목을 다 쳐놨어요. 쳐놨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거나 나가는 부분이 쉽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 사생활 보호도 된다는 게 어, 외부에서 보여주는 공간이 아니라 바로 앞쪽에 숲세권만 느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족분들이 이 안에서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요, 어, 지금 인조잔디 깔아놓고 여기 뒤, 앞쪽에다가 어닝 같은 것도 쳐놓고 이용을 하셔도 뭐 주위에서 보는 데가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정말 가족분들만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공간 포천에도 별로 없고요. 그리고 양주 쪽에도 별로 없고 동두천 쪽에는 더 없습니다. 예, 이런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 바로 연락을 좀 주시길 바라겠고요. 안에 들어가서 다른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이어서 방 부분 한번 가볼게요. 이쪽에 이제 알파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미다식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열고서 개방감 있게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요 안쪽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전면창이 여기도 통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돼요. 문을 닫고 이용하셔도 되고요. 열어놓고 뭐 아이방으로, 아이 놀이방으로 이용된다고 하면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이용을 하셔도 될 수 있는 공간, 알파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알파룸 치고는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이천사백사십, 어, 공간 폭 자체가, 어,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전면창까지, 어, 거리를 좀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여기는 삼천삼백사십, 어, 넉넉합니다. 이 공간도 알파룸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족분들이 많으시면. 어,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공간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 공간 전면에는요, 이렇게 골드 프레임을 해서 대형 유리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일자 선반 준비가 되어 있죠. 목욕용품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여기 또 스프레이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머님들 이 그 욕실에 때 끼고 곰팡이 끼시는 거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물 청소, 바닥 청소할 수 있게 스프레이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널찍하게 이 안쪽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골드 컬러로 해서 여기도 통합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폭 넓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다가 물튀김 방지 글라스 파티션은 들어오시면서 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 쪽에도 미끄럼 방지 타일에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는 그런 세대를 지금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안내 도와드리고요. 두 번째 침실 가볼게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알파룸만 빼고는 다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어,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clears throat> 좌우폭은 이천오백구십, 공간 나쁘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까지 사이즈는요, 여기는 삼천삼백오십, 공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아이방 주셔도 되고요. 삼 종 가구 다 들어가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침실은 안방이에요. 안방 공간은 북향으로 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도 와이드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알파룸을 제외하고는 거실과 방 네 개가, 방 세 개가 전부 다, 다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공간은 온전히 침대만 놓고 그리고 화장대 정도만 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창가까지 사이즈는 삼천오백오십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우 폭은요 삼천육백오십, 예, 공간 넉넉합니다. 충분히 여기는 지금 킹 사이즈 갖다 놓으신 것 같은데요. 킹 대형 더블 침대 갖다 놓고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쭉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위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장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파우더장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이 공간에도 충분히 옷들 수납이 가능하게끔 널찍하게 시스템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외부 환기창, 이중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파우더장도 위쪽에 전면 글라스로 해서 다 어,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안쪽에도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밑에 쪽에 하부 수납장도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의자만 놓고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부부욕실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부부욕실 공간 화이트 컬러와 밑에는 포인트로 그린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어, 무늬목으로 해서 어, 벽걸이 수납장과 유리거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코너 선반하고 어, 골드 컬러로 해서 일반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해요. 예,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바닥 구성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여기도 줄눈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한번 가볼게요. 어, 이 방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번째 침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빌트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침대하고 책상만 놓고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좌우 폭이 이천칠백팔십 넉넉하죠. 붙박이장부터 환기창까지 어, 거리를 좀 측정을 해봐 드리면 여기 이천육백십 공간 넉넉합니다. 지금 디피 되어 있는 대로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고요. 침대, 책상 놓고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네 번째 침실 준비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오늘의 집 어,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이 현장은요, 포천시 시내에 있는 세개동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신축 현장입니다. 실주금이 별로 없으셔도요, 어, 좀 포천 시내 쪽에서는 가장 최저가로 준비가 된 현장이다 보니까 영상을 보시고 이 집에 대한 문의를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금액도 저렴하고 실입주금도 얼마 없으셔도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니까요. 이 현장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인근에 있는 비교할 수 있는 현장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